주님 탄생 예고 대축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임호성당 부주임 겸 베트남어 미사협력 차광준 다윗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루카복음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하느님께서는 가브리엘 천사를 갈릴래아 지방 나자렛이라는 고을로 보내시어 다윗 집안의 요셉이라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를 찾아가게 하셨다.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였다. 천사가 마리아의 집으로 들어가 말하였다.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이 말에 마리아는 몹시 놀랐다. 그리고 이 인사말이 무슨 뜻인가 하고 곰곰이 생각하였다. 천사가 다시 마리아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마라, 마리아야. 너는 하느님의 총애를 받았다. 보라, 이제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터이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여라. 그분께서는 큰 인물이 되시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아드님이라 불리실 것이다. 주 하느님께서 그분의 조상 다윗의 왕좌를 그분께 주시어 그분께서 야곱 집안을 영원히 다스리시리니 그분의 나라는 끝이 없을 것이다. 마리아가 천사에게 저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하고 말하자 천사가 마리아에게 대답하였다. 성령께서 너에게 내려오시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힘이 너를 덮을 것이다. 그러므로 태어날 아기는 거룩하신 분, 하느님의 아드님이라고 불릴 것이다. 네 친척 엘리사벳을 보아라. 그 늙은 나이에도 아들을 잉태하였다. 아이를 못 낳는 여자라고 불리던 그가 임신한 지 여섯 달이 되었다. 하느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마리아가 말하였다. 보십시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러자 천사는 마리아에게서 떠나갔다. 부산가톨릭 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임호성당 부주임 차광준 다윗 신부입니다. 오늘 가톨릭 교회는 주님 탄생 예고 대축일을 거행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여느 사람과 마찬가지로 성모님의 모태에서 아홉 달을 계셨다고 믿었기 때문에 십이월 이십오일 주님 성탄 대축일에서 아홉 달을 역산하여 삼월 이십오일에 주님 탄생 예고 대축일을 거행하는 전통이 생겨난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 탄생 예고 대축일은 가톨릭 교회가 성모님께서 예수님을 잉태하신 바로 그 날을 기억하는 날입니다.
성모님께서 예수님을 잉태하신 이 기쁜 날에 뜬금없는 질문을 하나 해보고자 합니다. 성모님께서 잉태하신 예수님은 어느 순간부터 예수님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당황스러운 질문이시죠? 당연히 예수님은 성모님께 잉태되신 첫 순간부터 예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조금 질문을 바꾸어서 해보겠습니다. 한 어머니가 임신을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그 어머니가 잉태한 아기는 어느 순간부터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아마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이 예수님에 관한 첫 번째 질문에서처럼 즉각 떠오르지 않으시다면 다 같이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합니다. 인간 생명의 시작은 과연 언제부터일까요? 우리와 똑같은 인간의 모습으로 이 세상에 오신 예수님의 시작이 성모님의 잉태의 순간부터라면 이 세상의 모든 인간 생명의 시작 역시 예수님과 똑같아야만 합니다. 그것이 바로 생명윤리의 절대적인 기준입니다. 가톨릭 교회가 어떠한 이유에서라도 낙태를 생명을 해치는 행위로 규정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십일일 헌법재판소에서 낙태죄에 대하여 헌법 불합치 결정을 내림에 따라 우리 사회는 또다시 인간 생명의 시작 순간에 대하여 심사숙고해야 하는 상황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여성 인권의 측면에서 또는 의학적 측면에서 등 다양한 의견들이 오고 가는 가운데 정작 가톨릭 교회의 생명윤리의 절대적인 기준에 대한 의견은 관심 밖으로 밀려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주님 탄생 예고 대축일을 기억하는 우리들은 인간 생명에 대하여 다시 한번 확고한 의견을 확인하며 생명을 존중하고 보호하려는 노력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관심을 가져야만 합니다. 예수님께서 성모님의 뱃속에서 성령으로 인하여 잉태되셨다는 믿음을 고백하는 우리들은 잉태되어진 모든 인간 생명이 반드시 존중받고 보호받을 수 있는 사회가 될 수 있도록 온 마음을 모아 기도해야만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순간은 십이월 이십오일 태어나신 날이 아니라 삼월 이십오일 성모님에게서 잉태되신 날이라는 것을 다시금 묵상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산교구 임호성당 부주임 겸 베트남어 미사협력 차광준 다윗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내일도 차광준 신부의 강론이 이어집니다. 오늘의 강론은 공인회계사 임만섭 바오로 형제님과 함께합니다.